알기 쉬운 건강상식 코너입니다. 오늘은 우리 주변에서 쉽게 발생하고 있는 알레르기 비염을 가정에서 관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봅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마스크를 5분 정도 착용해 주는 것만으로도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영상 함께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오늘은 환절기에 유행하는 알레르기 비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알레르기 비염이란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키는 원인 물질, 즉 항원이 우리 몸 안에 들어와서 코 안쪽 점막에 염증 반응을 일으키는 것을 말합니다. 맑은 콧물, 그리고 코막힘, 발작적인 재채기, 가려움 등의 주 증상을 나타내는 것을 알레르기 비염이라고 합니다. 알레르기 비염의 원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환절기에 급격한 온도차, 식습관의 서구화 등이 주로 원인으로 꼽히고 있는데요. 알레르기 비염을 일으키는 주요 원인 물질, 즉 항원으로 작용하는 것들은 집먼지 진드기, 꽃가루, 먼지, 애완동물의 털, 약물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알레르기 비염은 가족력, 쉽게 말해 유전적인 소인이 있습니다. 알레르기 비염, 아토피성 피부염, 기관지 천식을 3대 알러지 질환이라고 부릅니다. 다음으로 집에서 하는 비염 완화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위생관리를 깨끗하게 해야 합니다. 외출 시에는 꼭 마스크를 착용하고 외출 후에는 손을 깨끗하게 씻습니다. 그리고 환기를 자주 하고 침구류를 자주 세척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무엇보다 온도와 습도를 적절하게 조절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따뜻한 물을 자주 마시고 찬 음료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비염관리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마스크를 착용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찬 공기에 노출이 되면 급격하게 낮아지는 온도 차이와 낮은 습도 때문에 발작적인 재채기와 맑은 콧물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3분에서 5분 정도 마스크를 착용해서 온도와 습도를 조절해주면 알레르기 비염 증상을 완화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뜨거운 물을 컵에 받아서 훈증을 하면 도움이 됩니다. 집에 있는 머그컵에 뜨거운 물을 담아서 훈증을 하면 좋습니다. 코를 가까이 대고 숨을 크게 들이마셨다가 내쉬었다 하면서 훈증을 하게 하면 좋습니다. 이때 뜨거운 물에 페퍼민트 오일이나 티트리 오일 같은 것을 한두 방울 떨어뜨려 주어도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페퍼민트는 한약에서 박하라고 하는 한약재인데 페퍼민트 차를 뜨겁게 타서 훈증을 한 뒤에 따뜻하게 마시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비염에 좋은 지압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볼펜 혹은 지압봉으로 알려드리는 혈자리를 10초 정도 눌렀다가 떼시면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팔자주름과 콧방울이 만나는 지점에 있는 움푹 들어간 혈자리입니다. 이곳을 10초 정도 꾹 눌렀다가 떼주시면 많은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는 상영향혈인데 이는 영향혈에서 약 2cm 정도 위쪽으로 올라간 곳인데 이곳을 꾹 눌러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로는 상성혈자리입니다. 이마 정중앙에 머리카락이 나는 부위에서 위쪽으로 2cm 혹은 3cm 정도 되는 자리인데 꾹꾹 눌러보다 보면 아, 시원하다 이렇게 느껴지는 부위가 있습니다. 그곳을 꾹 눌러주면 많은 도움이 됩니다. 오늘 알레르기 비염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이제 곧 다가오는 환절기에 건강관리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